네, 수특영독 4강 9번 한번 볼게. 주제 먼저 보면은 아이들 또한 추정을 하고요. 추정을 할 때 확률적인 접근을 시도한다. 그러니까 아이들이라 해서 추정을 안 하는 게 아니야. 관찰을 하고 추정을 해. Baby use statistical learning, 통계학적인 학습을 사용한다. 아기들은 to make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prediction 예측을 만들기 위해서. 뭐에 대한? About the world 이 세상에 대한, 세계에 대한. Guiding their action 그들의 행동을 이끄는. 됐죠. Like little statistician 하면은 작은 통계학자처럼 they form hypothesis 가설을 형성한대요. 만든대. Assess probabilities based on their knowledge 그들의 지식을 기반으로 한 확률을 계산한대. Integrate 통합한대. 그리고 통합해. New evidence 새로운 증거를 통합해. From environment 환경에서부터의 새로운 증거를 통합한대. And 그리고 나서 perform test 그리고 그 시험을 수행한대요. 됐죠? In one creative study 하나의 창의적인 연구 by the developmental psychologist 이건 사람 이름이고 발달 심리학자로부터의 창의적인 실험은 실험에서네요. 실험에서 10 to 14 months old 10개월에서 14개월 된 아이들은 first expressed the preference 그 실험 안에서 지금 무슨 실험이 일어나는지 알려주는 거야. 첫 번째로 그 아이들한테요, express 보여줬어. 표출했어. 아이들은 표출했네요. 선호도를 for pink or black lollipops. 이게 무슨 말이냐? 뭘 더 좋아하는지 아이들이 보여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분홍색 그리고 검정색 lollipop 뭔지 알죠? 막대 사탕 중에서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 아이들이 먼저 알려준 거야, 우리한테. 그리고 나서 were shown to two candy bars. 그리고 나서 두 개의 사탕병을 보여줬어. 누구한테? 지금 아이들한테 보여준 거야. 이거 수일치에 조심해주고 수일치. One containing more black lollipops than pink. 하나는요. 하나는 가지고 있어. 더 많은 검정색 막대 사탕을 핑크 색깔보다, 분홍색보다 더 많이 갖고 있고요. 그리고 and one with more pink than black. 그리고 다른 하나는요. 분홍색이 더 많이 있어. 검정색보다.
됐죠? 그러니까 이거지. 사탕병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분홍, 분홍 그리고 하나는 검정. 됐죠? The experimental 실험자는 then close her eyes and draw one lollipops from each jar. 오케이, 여기까지 볼게. 그래서 실험자는요, 그리고 나서 close her eyes 눈을 감고요. 막대 사탕을 하나씩 꺼냈어. 그리고 and 꺼냈어. One lollipop from each jar. 그러니까 각 병에서 하나씩 꺼냈어. So infants could see only the stick. 그래서 아이들이 오직 막대만 보이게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병이 있으면 여기를 못 보고요. 여기 막대만 이게 막대. 막대만 보이게 설정을 해놨대. Not the color. 그러니까 막대만 보이고 색깔은 못 보게. 각각의 lollipop은 were placed into a separate. 분리되게 이렇게 배치가 되었고, 막대 사탕은 분리되게 배치가 되었고, opaque cup 하면은 불투명한 컵에 with only a stick showing. 그러니까 스틱이 그냥 보이게만 해놨다는 거야. 불투명한 병에. 아까 선생님 그렸던 거지. 이렇게 안 보이는 병에 이렇게 막대만 보이게 됐죠. Infants crawled. 기어갔대요. To the cup. 컵으로 걸어갔어. That was statistically more likely to contain their preference color. 어디로 걸어갔냐면 컵으로 걸어갔는데 이 컵은요 was statistically 통계학적으로 더 likely to contain 가지고 있을 만한 컵에 갔대. 뭘 가지고 있냐면 their preferred color 그러니까 선호하는 색깔이 있을 만한 컵으로 기어갔다는 거야. Because it come from the jar. 그것은 이 jar 하면 뭐야? 아까 통이죠. 그냥 잼통 같은 거. Where that 여기까지 읽어봐야겠네. Where that color was in majority. 그러니까 그들이 선호하는 색깔이요. 대다수로 있는 통으로 에서부터 통에서부터 보이기 때문이야. 무슨 말이냐? 이 색깔이요. it이 지금 가리키는 색깔이지. Color from a jar 이에요. Color from the jar. 색깔이 잼에 있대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보면 이렇게 안 보인다 했지. 아까 잼통이 안 보인다 했는데 이게 지금 분홍색으로 칠해져 있는 거야. 분홍색 또는 검정색으로. 됐죠? 그러니까 다수로 칠해져 있는 잼통으로 갔다는 거야. 자기들이 원하는 색깔 다수가 칠해져 있는 잼통으로 갔다는 거야. Experiment like this. 이러한 실험은요. 이러한 실험은 demonstrate 보여줬어. That 뭘 보여줬냐면 that infants are not merely react to the world. 단지 그냥 반응을 보이는 게 아니야, 세상에. Even from the very young age. 심지어 엄청 어린 나이에도 they actively estimate. 그들은 적극적으로 추정해 probabilities 확률을. 뭘 기반으로? Based on patterns 어떤 패턴 기반으로. That 어떤 패턴이냐면 that they observe and learn 그들이 배우고 관찰한 패턴이야. 뭐 하기 위해서? To maximize the outcome they desire 극대화하기 위해서. 결과를, 그들이 원하는 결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됐죠? 주제 한번 볼게. 주제는 아이들 또한 추정하고 추정을 할 때 확률적인 접근을 시도한다. 됐죠?